자, 오늘은 점심에 비빔국수를 해 먹으려고 해요. 비빔국수. 그래서 내가 그 양념을 비빌 거를 다 장만을 했어요. 일단은 국수를 삶아 놨어요. 이렇게 국수를 삶아서 적당히 먹고 싶은 것만큼, 너무 많이 삶았나 보다 이거. 이만큼 될 것 같아. 적당히 국수를 삶아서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양념은 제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미리. 그래서 뭐냐, 자기 기호에 맞게 양념은 넣으면 돼. 옛날에 이거 그 내 집사람하고 멕시코에서 살 때 집사람이 그 이거 저 비빔국수를 많이 해줬는데, 내가 저번에 얘기했죠. 우리 집사람이 좋아하는 거, 잘하는 거, 비빔국수, 닭발, 김밥 요리. 이거는 아주 박사야. 그거 했으면 성공했을지도 모르는데. 자, 그래서 그때 그 생각이 나서 오늘 점심에 비빔국수를 혼자서, 뭐 지금은 마누라고 뭐 한국에 있지만 생각이 나서 해 먹으려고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거 빨간 당근도 이렇게 넣고요. 김치, 자기 기호에 맞게 넣으면 돼요. 김치, 양파, 약간 매콤한 고추, 그 다음에 파 좀 썰어 놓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래 놓고, 그 다음에 고추장을 조금 넣고, 너무 많은가? 많으면 짜지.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고추장 좀 넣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고춧가루 조금 넣고, 난 매콤한 걸 좋아해서 좀 넣는 거야. 고춧가루, 난 매콤한 걸 좋아하니까. 그 다음에 나는 매콤 시큼한 걸 좋아해. 매콤 시큼한 걸. 그래서 사과식초 이거 조금 넣으려고 그래요. 조금만. 오케이. 그 다음에 그 나의 비장의 무기입니다. 요거, 요 소스, 요거는 지금 넣어 먹는 게 아니라 이따 먹을 때 조금씩 섞어서 먹으면 죽입니다. 이렇게면 이렇게 이제 참기름 조금 넣어야지. 이제 참기름 조금 이렇게. 그 다음에 내가 키가 좀 적어. 그래서 그래요. 설탕. 이 몸에 안, 이거 흑설탕이야. 그러니까 조금만 넣으셔. 왜냐면 이거 너무 다르면 못 먹어. 조금. 자, 끝난 거야. 이렇게 하면 비빔국수가 완성이 됐습니다. 비빔국수가 이렇게 하면, 그 다음에 비벼줘. 이렇게 손 깨끗이 닦은 거니까 안 지저분해. 이렇게 맛있을려나? 근데 옛날에 멕시코에 있을 때 집사람이 이걸 정말 맛있게 잘해줬걸랑. 우리 집사람이 닭발하고 김밥, 이거 비빔국수, 이거 밤에 먹으면, 이게 출출할 때 밤에 먹으면 아주 맛있죠. 그래서 그때 생각이 나서 한번 해 먹어보려고. 아, 오늘 1월 1일인데 <laughs> 아무튼 올 한 해 1월 1일도 이렇게 내가 여러 가지 놓고 비비듯이, 또 올 한 해도 잘 비벼서 좀 실속 있는 한 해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싹싹 잘 비벼가지고 올 한 해도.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마무리로 계란 하나 딱 얹으면 끝. 자, 맛있게. 아이씨, 나 간만 오랜만에 했는데. 원래 여기에다가 뭐 오이 있죠. 오이, 뭐, and 뭐냐, 그 배 같은 것도 이렇게 싹 썰어 넣으면 시원하고 맛있는데, 뭐 여기서 지금 구워기가 조금, 그러니까 뭐 있는 대로 있는 것만 가지고 했어요. 이렇게 다 됐습니다. 한번 먹어보고 맛있을 것 같은데 한번 내가 먹어볼게. 이게 혼자 살으니까 다 이런 것도 해먹게 되더라고. 아, 내가 했는데, 아유, 조금 맵다. 그래도 맛있어. 좋아요. 비빔국수 좋아요. 맛있어요. 아, 내가 해서가 아니라 정말 맛있어. 정말. 맛있습니다. 근데 집사람이 해준 것만은 못하다. 아우, 근데 맵다. 아이고, 매워. 아우, 매워. 조금 매워. 좀 매워. 좀 매워. 야, 내가 이 정도 먹으면, 이 정도면 뭐 이거 잔치국수집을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맛있습니다. 예. 오랜만에 했는데 일단은 뭐 집사람이 한 것만큼은 안 되지만 그래도 한 80% 이상은 됩니다. 맛있어요. 나중에 우리 집에 오면 내가 해줄게. 그래서 이렇게 계란을 아시죠들? 매운 거 먹을 때에 그 매운 거를 금방 없애려면 계란을 먹으면 매운 게 금방 가십니다. 나도 이거 배운 건데 정말 그렇더라고. 맛있습니다. 올 한 해도 새해 건강하시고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 예, 부자들 되세요. 야, 맛있다. 맛있습니다. 즉석에서 해서, 즉석에서 이렇게. 오늘 모자 하나 샀어. 어때요? 괜찮아? 나이키 매장 가갖고 나이키야. 주말 잘, 아직 저희는 휴가가 안 끝났습니다. 내일 모레가 휴가가 끝납니다. 자, 그럼 영상 끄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안녕.